한화 팬들 최악의 악몽이 현실이 됐습니다. 선발 투수 문동주가 백육십 킬로미터 십 탈삼진 인생 투구를 하고도 김경문 감독의 고집 때문에 팀은 칠 회까지 앞서다 역전패를 당했고 결국 오십이 일 만에 이 위로 추락했죠. 문제는 이게 단순한 일 패가 아니라는 겁니다. 노시환을 끝까지 사 번에 세우고 타율 일 할 때 안치홍을 지명타자로 기용하는 이른바 믿음의 야구가 결정적인 패착이 됐죠. 커뮤니티는 이미 폭발했는데요. 이대로면 우승은 불가능하다. 김경문식 고집 야구가 한화를 무너뜨린다는 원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화의 이 위 추락과 팬들 분노의 이유, 그리고 김경문 감독을 향한 비판 여론이 왜 폭발하고 있는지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화 팬들에게 이번 경기는 말 그대로 충격과 허탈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선발 문동주가 데뷔 이래 최고의 투구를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를 찍는 직구와 날카로운 변화구로 케이티 타선을 완벽하게 묶으며 무려 칠 이닝 동안 십 탈삼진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죠. 경기 초반부터 문동주의 공은 그야말로 넘사벽이었습니다. 일 회부터 삼 자 범퇴로 기세를 잡더니 육 회 일 사 삼 루 위기에서도 흔들림 없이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끝내는 장면은 팬들에게 소름을 안겼죠. 마운드 위에서 포효하는 문동주의 모습은 한화 팬들이 기다려왔던 바로 그 에이스의 모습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투구 내용이었는데요. 직구 최고 구속은 백육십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평균 구속 역시 백오십육 킬로미터에 육박했죠. 여기에 슬라이더와 포크볼의 낙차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면서 케이티 타자들이 손도 대지 못하는 장면이 속출했습니다. 이날 문동주의 삼진 열 개 중 절반 이상이 헛스윙 삼진이었을 정도로 위력적이었죠. 사실 이날 경기에서만큼은 팬들도 선수들도 오늘은 이겼다고 확신했을 겁니다. 타선 역시 문동주의 호투에 힘입어 흐름을 탔는데요. 오 회 노시환의 이 루타에 이어 채은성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뽑았고 칠 회에는 문현빈이 시즌 십 호 홈런을 터뜨리며 추가점을 올렸습니다. 이 대 영 완벽한 흐름이었죠. 이날까지만 해도 한화는 올 시즌 칠 회까지 리드한 경기에서 사십육 승 일 무 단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팬들은 또 이겼다는 확신 속에 일 위 수성을 굳게 믿고 있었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김경문 감독의 불펜 운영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는데요. 후반 불펜진을 가동하면서 한화의 승리 공식은 흔들리기 시작했죠. 칠 회까지 완벽히 굳혀가던 경기는 팔 회 불펜 가동과 동시에 무너졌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 나온 건 최근 팔 이닝 무실점으로 믿음을 쌓아가던 한승혁이었죠. 하지만 선두타자 황재균에게 초구부터 몸쪽 직구를 던졌다가 그대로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분위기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방이었지만 이 한 방이 경기 전체를 뒤흔드는 서막이 됐죠. 문제는 이후였습니다. 황재균 홈런 이후 한승혁의 제구는 급격히 흔들렸죠. 장진혁 상대로 유리한 카운트를 잡고도 연속 볼넷을 내주더니 대타 강현우에게는 우중간 안타를 맞으며 일 사 일 삼 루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여기서 김경문 감독은 마무리 김서현을 조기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문제는 이게 패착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김서현은 시즌 내내 주자가 있을 때 제구가 불안했는데요. 그런데도 오아웃 세이브를 노리며 무리하게 등판시킨 겁니다. 결과는 뻔했죠. 이정훈을 상대로 몸에 맞는 볼을 내주며 만루를 허용했고 허경민의 희생플라이로 동점을 내준 데 이어 안현민에게 또다시 사구를 허용해 만루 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이 시점에서 팬들의 불안은 현실이 됐죠. 그리고 마침내 강백호를 상대한 순간 최악의 장면이 나왔습니다. 풀카운트 승부 끝에 김서현이 던진 슬라이더가 높게 형성되자 강백호는 그대로 잡아당겼고 우익수 펜스 상단을 직격하는 싹쓸이 삼 타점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순식간에 이 대 오로 뒤집힌 순간이었죠. 김서현은 이닝을 마치지 못한 채 강판됐고 한승혁은 영 점 일 이닝 이 피안타 일 볼넷 삼 실점, 김서현은 영 점 일 이닝 이 사구 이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이 상황이 단순히 투수들의 부진으로만 볼 수 없다는 건데요. 김경문 감독의 투수 운용은 결과적으로 불펜을 완전히 붕괴시켰고 팀의 칠 회 리드 무패 기록을 스스로 깨버렸죠. 이 경기 이후 커뮤니티에는 김경문식 믿음의 야구에 대한 비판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이래서 우승은 힘들다. 결국 두산, 엔씨 시절 고집이 또 나왔다는 원성이 이어졌죠. 그런데 이 문제는 불펜만이 아니었습니다. 팬들이 더 답답해했던 건 타선 운용과 선수 기용이었죠. 특히 노시환과 안치홍 기용 문제는 경기 후 커뮤니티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는데요. 먼저 노시환입니다. 칠월 이후 극심한 타격 부진에 빠진 노시환은 직구 타이밍조차 맞추지 못하며 연일 삼진과 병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여전히 노시환을 사 번 타자로 고정하고 있죠. 팔월 오일 경기에서도 결정적인 구 회 말 이 사 일 삼 루 기회에서 노시환은 허무한 삼진으로 경기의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팬들은 팀의 간판 타자라는 이유로 사 번에 계속 세우는 건 무책임하다. 차라리 채은성을 사 번에 두고 노시환을 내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실제로 채은성은 최근 팀 내에서 가장 꾸준한 타점을 기록 중인데도 타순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안치홍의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타율은 일 할대로 추락했고 번트 작전조차 실패하는 등 공격 기여도가 전무한 상황인데도 김경문 감독은 지명타자로 그를 꾸준히 기용하고 있죠. 팔월 일일과 오일 경기에서만 팔 타수 일 안타, 타격뿐 아니라 경기 흐름을 끊어버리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팬들의 분노는 크게 달했습니다. 결국 팬들의 불만은 김경문 감독의 믿음의 야구로 향했는데요.
두산과 엔씨 시절에도 지적받았던 고집이 한화에서도 반복된다는 것이죠. 불펜에서 김서현에게 무리한 오아웃을 맡기고 좌타자 상대로 김범수를 외면하며 투수 운용에서 패착을 거듭한 데 이어 타선에서는 부진한 노시환과 안치홍을 고집하며 팀의 공격력을 스스로 제한했다는 지적입니다. 커뮤니티는 이미 폭발했는데요. 김경문 고집 때문에 우승은 물 건너갔다. 전반기 일 위였던 팀이 후반기에 이렇게 무너지는 게 말이 되냐? 결국 감독이 변하지 않으면 한화는 끝이다라는 여론이 이어지고 있죠. 특히 전반기 오십이 일간 유지했던 일 위에서 단 하루 만에 이 위로 내려앉는 과정이 팬들에게는 악몽의 시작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의 시선은 두 가지로 갈립니다. 지금이라도 라인업과 투수 운용을 전면 개편해야 한다는 쪽과 이 고집이 변하지 않는다면 남은 시즌은 뻔하다는 체념 섞인 반응이죠. 전반기 일 위의 기세가 무너진 한화, 이대로라면 우승은커녕 상위권 경쟁도 장담할 수 없다는 우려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패배는 단순한 한 경기의 역전패가 아니라 한화의 현재와 미래를 드러낸 상징적인 장면이 됐습니다. 팬들이 전반기부터 줄곧 우려해왔던 문제들이 한 경기에서 모두 터져버린 것이죠. 불펜의 관리 실패, 부진한 주전 타자들의 무조건적인 기용, 그리고 상황에 맞지 않는 투수 운용까지. 김경문 감독의 고집이 결국 승리를 스스로 놓친 결정적 요인이 됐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도 전반기 일 위라는 성과로 인해 가려져 있던 운영상의 허점이 후반기에 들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팀이 위기에 빠졌을 때 감독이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하면 전반기 동안 쌓아온 성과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이번 경기로 보여준 셈이죠. 팬들이 바라는 건 단순한 가을 야구 진출이 아닙니다. 진짜 우승을 노리는 팀다운 운영과 결단입니다. 지금 한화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요. 이 위기를 돌파할지 아니면 스스로 무너질지 그 해답은 김경문 감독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